우선은 크게 봐서 곱으로 이루어져 있고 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나눗셈도 곱셈이니까. 그래서 여기는 항이 전체적으로 두 개입니다. 마이너스 기준으로. 그럼 얘 따로 얘 따로 계산한다고 생각하면 되고, 여기에서는 분배 법칙 마이너스 15x제곱 이렇게 곱하면 10xy. 그 다음 여기에서는 여기를 분모로 보낸다고 생각하세요. 이렇게. 그럼 xy. 그러면 약분하고 남는 것들만 다 적으면 됩니다. Y는 약분되고 x는 약분되고 나면 하나 남고, 마이너스 3은 상관없고 하나씩 하나씩 약분하면 x, y가 남고, 여기도 마이너스 4에 x는 약분하면 없어지고 y 약분하면 하나 남고, 그래서 마이너스 15x제곱, 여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xy 플러스 4y. 그러면 이제 동류항 정리하면 x제곱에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13xy, 나머지는 그대로. 그러면 끝.